코로 들어 마시고 흉곽이 넓어졌다면 가슴도 넓어지게 호흡 뱉으면서 뒤로 백. 다시 들어 마시면서 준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건강운동관리협회에서 교육을 맡고 있는 정한미입니다. 저는 20년 넘는 동안 피트니스 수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수업을 하다 보면 통증이 있어서 아니면 상해를 입어서 수술을 하게 되어서 하고 있는 운동을 중단하게 되는 회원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저는 지금 기구 필라테스와 재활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구 필라테스를 만나게 되면 100세 시대에 한 가지 운동을 꾸준히 가져가실 수 있는 운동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구 필라테스는 심부분 운동인데요. 척추와 골반 이런 큰 뼈들을 잡고 있는 속근육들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입니다. 이 기구 필라테스가 지금은 재활 프로그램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데요. 기구 필라테스를 통해서 골반, 허리 혹은 수술을 하신 분들도 그거에 대한 맞춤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구 필라테스가 요즘은 기구 재활 프로그램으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100세 시대에 넘는 이 시대에서 운동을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생각하고 계신다면 기구 필라테스, 재활운동, 맞춤 운동을 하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많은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경험해서 좋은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